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불사신 같은 경호원 박상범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천구백사십삼 년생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해병대 장교가 되어서 월남전에 파병되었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육십팔 년 청룡부대 중대장으로 베트콩의 박격포탄의 포격을 받았지만 포탄이 날아왔는데도 살아남았습니다. 박격포탄이 불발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문세광사건 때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바로 그런 사진입니다. 문세광의 저격 사건 때에도 살아남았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날 박정희 대통령의 경호원 다섯 명 중에 한 명으로 궁정동 안가에 갔던 경호원입니다만은 유일하게 여러 발의 총알을 맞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삼 년 전두환 대통령을 수행해서 아웅산 버마에 갔을 때 아웅산 테러 사건에서 대통령과 함께 오 분 늦게 아웅산 묘지에 갔다가 살아남았습니다. 죽을 고-, 고비가 다섯 번, 여섯 번 있었는데도 살아남았던 박상범의 명식입니다. 계미, 병진, 무술, 시준, 시진은, 시주는 알지 못합니다. 이 사주를 보면 우리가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무술이라는 것 자체가 괴강, 무에서 진을 보면 백호의 모습, 토가 미토, 진토, 술토로 모든 것을 입묘시킨 상태입니다. 고통이 그만큼 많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미토, 진토, 술토가 일간무토와 같은 토이니 나의 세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일간병화도 무토를 도와줍니다. 이 명식을 가, 종, 왕격 혹은 정재격 어느 것으로 보든 간에 불사신처럼 살아남은 사람의 명식입니다. 사주가 그만큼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다 묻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인성, 비견겁재, 관성, 재성, 식상까지 모두 묻어서 초연하게 살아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고려대학 법학과를 졸업하고 경호원이 되었지만 결국에는 경호실장, 보훈처 장관을 하고 은퇴했습니다. 이 명식을 보면 우리가 약간 무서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육 사태 때 박정희 대통령을 모시고 갔던 다섯 명의 경호원 중 네 명은 죽었는데 박상범만은 여러 발의 총탄을 맞고 결국은 살아남았습니다. 여러 번의 위기에서 죽음을 피한 사람의 모습 대단히 강합니다. 이일대운 계축, 삼일대운 임자, 사일대운 신해의 고통스러운 것을 지지의 진술충미가 막아주고 있습니다. 대단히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구 세 때 문세광사건, 삼십육 세 때 십일육 사건, 십일육 사건 때는 총알을, 총탄을 여러 번, 여러 발 맞았지만 살아남았습니다. 사십 대 아웅산 사건에서도 모두 살아남았습니다. 이 시절에 병임충, 계수가 병화를 극하고 계수가 무토를 극하는 여러 가지 상황인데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명식입니다. 모든 것을 가슴에 묻었던 사람입니다. 대단히 튼튼하지만 무서운 명식이기도 합니다.